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바로 여러분께서도 많이 궁금해하실 한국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 관련 소식입니다. 이게 특정 자산 가치, 여기서는 원화에 딱 고정된 디지털 자산을 말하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이걸 한국에서 어떻게 도입할 거냐, 이걸 두고 요즘 이야기가 참 많아요. 들어보니까 정식 법안 마련은 빨라야 2027년 초, 뭐 이렇던데, 그래서 규제 샌드박스라는 걸 활용하는 방안이 급부상하고 있다고요?
네, 맞습니다. 이게 핵심은 역시 속도하고 안정성 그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하는 거죠.
아, 속도와 안정성.
네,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뭐랄까 정말 빠르게 크고 있는데 한국만 계속 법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다는 그런 위기감이 좀 있는 거고요. 그렇다고 또 섣불리 도입했다가 금융 시스템에 문제 생기면 안 되니까.
그렇죠. 큰일 나죠.
그래서 나온 아이디어가 바로 이 규제 샌드박스입니다. 아직 법이 제대로 없는 신기술이나 서비스 있잖아요.
네네.
그걸 특정 기간 동안은 규제를 잠깐 풀어주거나 면제해줘서 한번 시장에서 테스트해봐라 이런 기회를 주는 제도예요. 일단 이걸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문을 좀 열어보고 가능성이랑 위험성을 같이 보겠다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일종의 시험 운영 같은 거네요.
네, 그렇죠. 정식 고속도로 깔기 전에 임시 도로 내서 차들 한번 다녀보게 하고 문제 없나 보고 뭐 그런 느낌이군요.
딱 그런 비유가 맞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시험 운영에는 그럼 누가 어떻게 참여하게 될까요?
자료 보니까 한 회사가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곳이 같이 한다면서요?
네, 지금 가장 유력하게 얘기되는 건 은행, 그리고 핀테크 기업들, 또 뭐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대형 플랫폼 회사들 있잖아요.
네.
심지어 가상자산 거래소까지 이렇게 좀 여러 주체가 같이 참여하는 컨소시엄 형태. 이게 제일 가능성 높게 보고 있습니다.
컨소시엄이요. 아,
아무래도 한 기업이 혼자 하는 것보다는 여러 곳이 서로 좀 견제도 하고 협력도 하는 모델이 안정성 면에서는 더 낫다고 보는 시각이 많아요. 특히 금융당국 입장에서는 그 금융 시스템 안정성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 최우선이죠.
그러니까 자금 관리나 이런 규제 준수 경험이 많은 은행이 꼭 참여하기를 바랄 가능성이 크죠.
아, 안정성을 위해서 협력 모델로 간다. 이건 알겠는데, 그래도 다른 쪽으로 생각해보면 여러 회사가 엮이면 뭐랄까, 결정이 느려지거나 좀 혁신적인 시도 같은 게 어려워질 수도 있지 않나요? 그런 걱정은 없을까요?
그거 정말 좋은 지적이세요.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우려입니다. 컨소시엄 모델이 안정성은 높겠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참여 기업들끼리 이해관계 조율해야 하고 기술 표준 맞추로 하다 보면 속도가 좀 느려질 수 있다는 단점도 분명히 있거든요. 아마 샌드박스 운영하면서 이런 효율성 문제도 중요하게 볼 것 같아요.
여기서 진짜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대목이 바로 한국은행 입장 같아요.
자료에도 나와 있지만 한은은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혹시라도 잘못 발행되거나 유통되면 국가 전체 통화 시스템 신뢰도나 금융시장 안정성에 큰 문제 생길 수 있다, 이렇게 상당히 걱정한다면서요?
네, 정확합니다. 한국은행 입장은 굉장히 확고해요. 그냥 걱정만 하는 게 아니라 몇 가지 아주 구체적인 요구 조건까지 내걸고 있어요.
조건까지요? 예를 들면요?
예를 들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 주체를 인허가할 때 한국은행이 반드시 참여해야 한다. 그리고 발행할 수 있는 총량도 규제해야 한다. 또 필요하면 한국은행이 직접 검사할 수 있는 권한도 달라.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.
와, 이건 그냥 규제하겠다는 걸 넘어서 거의 뭐 운영의 핵심 통제권을 갖겠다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렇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사실상 국가통화 주권이라는 더 큰 틀에서 보는 거예요.
상당히 강력한 요구인데요. 그러면 이 규제 샌드박스가 이런 한국은행의 좀 까다로운 조건들을 한번 시험해보고 조율하는 역할도 할 수 있겠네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
일단 샌드박스 안에서 한번 해보면서 문제점 찾아 고치고 나중에 더 안전하고 정교한 정식 제도를 만들자. 뭐 이런 취지로 보면 될까요?
네, 그게 샌드박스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죠. 뭐랄까, 그냥 책상 앞에서만 논의해서는 알 수 없는 실제 운영상의 문제점이나 예상 못한 리스크 같은 걸 미리 찾아내고 대응 방안도 만들 수 있으니까요. 한국은행이 걱정하는 부분들을 실제 데이터나 경험으로 검증하고 그 결과를 나중에 법 만들 때 반영하면 훨씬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규제가 나올 수 있겠죠. 동시에 글로벌 경쟁에서 너무 뒤처지는 것도 막을 수 있고요.
아, 글로벌 경쟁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. 다른 나라들은 이미 우리보다 훨씬 먼저 가고 있다는 점도 좀 압박이 되겠네요. 자료 보니까 유럽이나 일본은 작년부터 벌써 관련 제도가 시행됐고 홍콩도 우리처럼 규제 샌드박스 하고 있다고요. 미국은 어떤가요?
미국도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이 상원을 통과하는 등 제도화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지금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거의 90% 이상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거든요.
90%요? 와.
네. 이걸 생각하면 한국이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다는 위기감이 클 수밖에 없어요. 자칫 잘못하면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제대로 경쟁 한번 못 해보고 시장에서 설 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는 걱정이 큰 거죠.
이런 좀 긴박한 상황 속에서 또 다른 재미있는 움직임도 있네요. 가상자산 관련 사업이 그동안 벤처기업 확인 받기가 어려운 제한업종이었는데 이게 곧 풀릴 거라면서요? 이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?
네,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관련 시행령 개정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게 실제로 되면 블록체인 기술로 뭔가 혁신적인 아이템을 가진 가상자산 관련 기업들이 있잖아요.
네네.
이런 회사들이 정식으로 벤처기업 인증을 받고 뭐 정부 지원이나 세금 혜택, 그리고 특히 투자 유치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. 앞에서 얘기한 스테이블 코인 도입 움직임하고 맞물려서 국내 가상자산 산업 생태계 전반의 성장을 좀 촉진할 수 있는 상당히 의미 있는 변화로 볼 수 있어요.
기술 개발이랑 규제 환경 개선이 같이 가려는 시도인 셈이죠.
자, 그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본 이 내용들을 쭉 종합해 보면요. 한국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려고 하는데 법 제정은 좀 늦어지고 그래서 그 현실적인 제약 속에서 규제 샌드박스라는 약간 우회로를 통해서 속도랑 안정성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복잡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하고 또 중앙은행은 강하게 견제하고 이 사이에서 균형을 어떻게 잡을지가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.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볼 지점은 이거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기술 발전 속도를 법이나 제도가 따라가지 못할 때 샌드박스 같은 좀 실험적인 접근이 과연 최선일까? 아니면 어느 정도 잠재적인 위험을 좀 감수하더라도 시장을 빨리 선점하기 위해서 더 과감하고 빠른 제도화가 필요한 걸까? 앞으로 한국이 이 혁신과 안정성 사이에 뭐랄까 외줄타기를 어떻게 해나갈지 그 결과가 결국 여러분의 미래 금융 환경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